배추는 항암 효과 등 다양한 효능이 알려지면서 더욱 인기 있는 식재료이기도 한데요. 우선 배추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감기 예방 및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. 또한 칼슘 성분이 많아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배추 속잎보다는 겉잎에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그리고 배추 속 알배기 부분인 노란 부분엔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며 면역력 강화뿐 아니라 폐, 기관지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이외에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변비나 대장암 등 각종 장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배추에는 글루코사놀레이트와 시니그린과 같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대장암, 위암 등 각종 암 예방에도 탁월하답니다. 주의할 점은 생배추 섭취 시 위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에 소화불량 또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또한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과다 섭취 시 복통 유발 가능성이 있고 갑상선 질환 환자에게는 좋지 않다고 하니 적당량 섭취를 권합니다.